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고 이런 일이 이제 그 큰 고비가 하나가 더 남았구나. 공든탑이 어디 가겠냐. 어, 이름도 나고 명예도 나고 또 낯도 나고 빛도 나고 그런 형국이구나. 그럼 여자는 엄마도 조심해야 돼. 그 정도라고. 왜냐면 안녕하세요. 광명에서 온 자미원 보살입니다.
선생님 갑자기 너무 여름이 됐는데 올해 여름이 길다는데 선생님 여름 준비는 잘 하셨나요?
네. 네, 잘했습니다. 소문 선풍기 세대 샀구야.
<laughs> 진짜로요?
아니 이번에 어? 이번에 누구를 보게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동자가 왔어 나한테.
음, 네. 어, 어, 신나서 그러신 거예요?
응? 그런가 봐.
그러면 바로 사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응. 삼재팔난 나느라 고생 많았구나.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폴짝폴짝 뛰어다니느라고 고생 많으셨다. 그래도 내가 하는 만큼 어, 성과도 많았구나 그래. 어, 그래서 이제 공든탑이 어디 가겠냐.
음,
어, 이름도 나고 명예도 나고 또 낯도 나고 빛도 나고 그런 형국이구나. 지금 어, 뭔가를 많이 이뤄갖고 내가 주변에 사람도 많고 이 뭐 떼거지로 막 그냥 뭐, 뭐를 많이 몰고 다니는 그런 형국이 됐는데, 어, 나는 많이 깐깐하고 많이 그렇게 어, 하는 것 같은데 사람이 여리다 그러네.
어, 음,
음, 귀가 얇대. 그래서 마지막 고비가 하나가 남았다. 인간 조심을 해라. 어, 옛날에 할머니들이 이 에이포 용지에다가도 이름 함부로 쓰지 말고 에이포 용지에다가도 사인 함부로 하지 말고 에이포 용지에다가도 도장 함부로 찍지 말라 그랬어.
네, 좀,
그걸 꼭 전해주대. 그래서 그 고비가 하나는 사기수죠. 이게 얘기하자고 하면 이게 사기수 도적수거든요.
네,
어디다 이게 계약을 꼭 계약서에 뭐를 쓰는 게 아니더라도, 그쵸? 어, 우리가 서울 가면 <laughs> 눈 뜨고 코백한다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고 이런 일이 이제 그 큰 고비가 하나가 더 남았구나.
<laughs> 음,
음, 그러는 거니까 그거 한번 이제 지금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삼재팔난에 고생이 많았다 그래. 그러니까 내가 한 만큼 뜻대로 쫙 가질 않고 좀 고비 고비가 있었나 봐.
아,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되게 잘 된 것처럼 보여도 내가 가는 길에는 항상 뭔가 걸림돌이 있었던 거야.
음, 어, 되게 성공했다고 보이시나요?
그쵸. 뭐, 뭐 막 떼거지로 막 몰고 다닌대잖아. 팬일 수도 있고 자기 식솔일 수도 있고, 일단 떼거지로 많이 몰고 다니는 거는 몰고 다녀야 뭐가 되잖아요.
아, 그죠. 네.
그죠? 어. 이제 그러느라 고생 많았구나. 어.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어, 성과는 많이 이뤘다. 근데 이제 마지막 어, 그거 하나 이제 응, 딱 조심, 그치.
그 도적수.
응, 사기, 실물, 도적수. 그게 곧 보인다라는 거지. 이렇게 바로 나올 때는 항상 우리가 곧 보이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고비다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는 그것만 잘 넘어가시면 지금 이대로 가면 이제, 이제 시작이시거든요.
아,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어, 달리기 시작하면은 뭐 원래 이제 초년 운이 강하거든. 그리고 대감줄도 강하고 하기 때문에 한 일곱 살, 아홉 살 이때부터 시작을 했다. 스물일곱부터 또 한 번 정점을 찍어갖고, 근데 그 내가 하는 만큼, 그러니까 엄청나게 노력을 한 거야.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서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가 온갖 노력을 다 한 거야. 그래서 이제부터 그냥 내가 쭉 올라가야 되는데, 그 아까 얘기한 그런 이제 실수라든지 돌이키지 못할 그게 하나가 보이니까 잘 넘어가셔서 하면 이제 쭉 달려가는 거죠. 일곱 살, 아홉 살 그때 한번 닫았다가 지금 이십 년 만에 온 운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되면은 이십 년이 그냥 쭉 간다고 하면 오십 대 때까지 가는 거잖아요.
네. 어, 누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트로트 가수 이찬원 씨입니다.
이찬원 씨.
음, 미스터 트롯에서 진또배기 또 안 들어보셨나요, 혹시?
음. 음. 들어봤어요. 아우, 저 이찬원 씨 좋아합니다.
네.
네. 이제 막 이렇게 차오르잖아요. 이럴 때 꼭 주변에서 내가 거부 못하는 이런 거라든지 어떤 상황, 어, 그런 것들이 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내 위치 때문에.
이상한 여자가 꼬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안 드시나요?
있지.
있어요.
그럼 여자는 엄마도 조심해야 돼. 그 정도라고. 왜냐면 도화에서 지금 이제 대감은 도화, 대감에서 도화를 일으켜주는 거거든. 이분은 운이. 대감들이 돈은 막 떼불려서 벌어준단 말이죠. 근데 여기는 까다로운 할머니들이 있잖아요. 옛날에 빌던 공들여서 안방에서 빌던 자손위에서 빌고, 그쵸? 어, 그런 대갓집의 할머니들이 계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어주는 그 운기가 찰 때 여자를 가까이 하면 싫어해. 조상의 티격이 나요.
왜, 왜 싫어하세요?
아, 할머니가 두 분, 세 분 이렇게 있으니까 싫어하지. 니, 내 자손이다, 네 자손이다, 조상 티격이 나니까. 그래서 여자는 엄마도 조심해야 된다는 게, 엄마네도 조상이 있고 이제 잘못하면 조상 티격이 나. 그래서 조심해야 돼. 근데 이제 여기서 여자가 들어오면 그 여자가 나쁘고 좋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자꾸 깨지게 돼 있어요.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이찬원 씨, 지금까지 잘 지켜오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여자 문제도 잘 지키시고 <laughs> 사인 관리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